네, 안녕하세요. 전브라더스 목공팀입니다. 오늘 영상은 잡사이트 실전 꿀팁입니다. 이거 저희 목공팀이 사용하고 있는 Nite Ize에서 나오는 기어타이라는 제품입니다. 이게 어떤 거냐면 뭐 이렇게만 봐도 대략적으로 감이 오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이 뒤를 보면 이 에어호스를 이 끈이 감고 있죠. Scaffold에는 홀딩 해놨네요. 얘도 에어호스를 감아놨고, 랜턴 아닌데 어찌됐든 캠핑에서 이 나무가지에다 이렇게 거놓거나, 얘도 에어호스 또는 방수천을 이렇게 묶는 용도로 쓰고 있습니다. 네, 가장 공통적으로 등장하는 거는 에어호스예요. 에어호스 뿐만 아니라 멀티선도 작업할 때 쓰는 전기선, 리드선, 걔도 마찬가지겠죠. 에어선이 이렇게 있는데 우리가 작업할 때는 이걸 이제 이렇게 풀어서 쓰다가 정리할 때 이렇게 감아야죠. 뭐 릴선 같은 게 있으면 이렇게 감을 필요 없이 자동으로 감기지만 현장 여건상 릴선은 많이 사용되지 않고 보통은 다 이렇게 감아서 끈으로 여기를 이제 묶는 편이죠. 이 coupler끼리 교차시켜서 이렇게 묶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보통 쓰는데, 이거 묶을 때 어떤 걸로 다들 묶으세요? 저는 처음에 노끈으로 하다가 얼마 지나고는 이 현장에서 많이 나오는 구리선으로 이렇게 묶곤 했었습니다. 근데 이거의 단점은 일단 좀 딱딱하고 시간이 지나면 자주 이 트위스트 되는 부분이 끊어져요. 트위스트가 자주 되다 보니까 이 부분이 이제 약해지면서 구리선이 끊어집니다. 사실 쓸 때마다 굉장히 스트레스죠, 이게. 그래서 Nite Ize에서 나온 기어 타이를 직구해서 사용했는데 이게 국내에도 정식 유통되고 있더라고요. 아무래도 이제 미국에서도 나온 지 좀 오래된 제품이다 보니까 국내에도 이렇게 유통이 됩니다. 근데 주변에서 많이들 사용 안 하는 것 같고 저희가 사용하는 걸 보고 어떤 제품인지 물어보는 분들이 종종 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그 전부터 기획했던 거라 미리서 이렇게 사놓은 것들이에요. 사실 저는 직구를 해서 이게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현장이랑 작업 차량에 있는 것 말고 남는 게 이만큼 있어서 이거는 이제 무료 나눔 하려고 했는데 아시다시피 유튜브에 이제 무료 나눔 이벤트가 안 되기 때문에 다 제가 사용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얘를 교체를 해볼 건데 그 전에 기어 타이의 특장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 재사용 가능한 고무 트위스트 타이와 스트레치 로프라네요. 이 고무 트위스트 자체가 재사용이 가능하답니다.
내부에는 강한 와이어가 이 모양을 유지한다고 하네요. 이 안에 와이어가 이렇게 들어있어서 꼬면 꼬은 대로 형상을 유지합니다. 견고한 이 고무 쉘이 탁월한 그립감을 제공한다네요. 자세히 보면 이렇게 약간 주름이 져 있어요. 그래서 그립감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떤 물체를 이렇게 묶었을 때 잘 미끄러지지 않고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이제 고무다 보니까 그 묶는 제품에 손상을 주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자외선 차단과 방수 기능이 있어서 야외에서 오랫동안 변색이나 내구도에 문제없이 오랫동안 쓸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그냥 간략하게 스펙을 살펴봤고, 이게 미국 생산이다 보니까 인치별로 사이즈가 있거든요. 얘가 24인치, 얘는 18인치, 얘는 12인치. 인치를 센티미터로 환산하셔가지고 본인이 원하는 길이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하나의 이제 차이점은, 이건 예전에 제가 직구한 건데 얘는 그냥 끝부분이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그렇지만 제가 새로 구매한 얘들이 이렇게 루프가 있습니다. 이걸 한번 까서 봐보죠. 이거를 에어선을 한번 감아 보겠습니다. 기존에 이 불편한 구리선은 이제 가져다 버릴게요. 이렇게 조여주면 그냥 끝납니다. 그래서 얘를 이렇게 고리 형태로 말아서 어디 걸쇠에다 걸어도 되고 반대로 해도 돼요. 반대로 이렇게 조여주고 걸쇠 같은 데다 걸어도 됩니다. 이번에는 18인치를 한번 개봉해 보겠습니다. 이거를 어디에다 쓰냐면, 여기 보시면 이제 전동 드라이버는 아닌데 전동 드라이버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걸어서 이렇게 트위스트 해주면 고리가 생깁니다. 추락 반지 그 lanyard에다 이렇게 걸어서 사용을 하면 됩니다. 근데 사실 이런 퀵 커넥트 같은 게 있어요. 시중에 올가미 형태 이 목 부분을 이제 이렇게 에다 걸고 얘를 조이면 됩니다. 이 D링을 우리 lanyard 고리에다 이렇게 걸어서 이렇게 쓰면 높은 곳에서 작업할 때 혹시 모를 이런 전동 공구의 추락을 막을 수 있겠죠. 방금 사용한 이런 가위나 몽키 스패너 같은 경우도 방금 보여드린 걸로 할 수 있긴 해요.
이렇게 해서 조이면 되겠죠. 뭐 가위도 할 수 있겠죠. 근데 굉장히 복잡한 형태 같은 경우는 이 퀵 커넥트가 한계가 있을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런 nailer에는 하면 하겠지만 쉽사리 되진 않아요. 이제 이런 기어타이 같은 경우는 이 형태에 제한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묶어서 추락 방지용 lanyard에 이렇게 걸어가지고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트럭에 방수천을 덮어서 운행하고 있어요. 그 천을 고정시키는 역할로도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습니다. 응용만 하면 쓰임새 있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라 제가 오늘 이렇게 들고 나와 봤습니다. 트위스트 했다가 다시 풀어도 내구성에는 전혀 문제 없습니다. 왜냐하면 Made in USA이기 때문이죠. 그럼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도 현장에서 사용되는 아주 유용한 팁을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